라인 해줘야지.
그치, 라인. 어이, good shot.
근데 미 이거 이거 믿을만 하냐 얘? 뭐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맥크리?
될만한 것 같은데?
맥크리 잘하는데?
아, 저요?
맥크리 잘한다.
치명타 씨. 이 새끼 이미 이 새끼 그거네. 핵이네.
누구? 누구?
감사합니다. 나 치명타 몇이지? 나도 모르네.
핵 아니야?
몇이지?
야, 치명타 십 나오는데?
십 핵 아니야.
십 핵이지. 너 십 쏴?
십 핵 아니야.
아니 너 십 쏘냐고.
그렇지.
쏜다고?
어.
나 본캐릭 일 시즌 맥크리 이십이 시간인데 치명타 명률로 십삼 퍼센트예요 저 일 시즌.
어. 또 여기서 또 봐. 퓨리 어제 내가 본캐 돌릴 때 퓨리 만났거든?
이거 맥크리 하나 보는 조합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어. 근데 맥크리 치명타 구야. 걔 십육인데
아, 진짜 십, 진짜 십은 핵 아니야, 근데.
저 핵인 척 해볼게요 일단.
십삼이 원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님들야.
파탄 베이.
와.
야, 거기. 다 빼자 뒤로. 이 층 먹자.
아 여러분 솔저 핵이네 상대. 솔저 핵이 핵.
아, 쏠져. 핵이야?
에, 솔저 핵이에요 솔저 핵.
아, 좋됐다.
이러면은 제대로 할게요. 솔저 꺼낼게요 저. 솔저 핵이에요 솔저 핵.
너 핵이야?
어, 나 잔다. 씨, 아나 잔다.
이깁시다. 디바님 솔저만 마킹.
네네. 어디 있는지만 얘기해주세요.
솔저 핵이에요.
아, 정면 화물에 있어, 화물에.
아, 방벽천. 방벽 싸움 해봐.
디바 올라왔어요. 고표 고표.
이거 보자. 야, 빼봐. 이거 뒤로 빼야 돼. 쟤 에임이구나. 각 나온다.
디바 맥 갈게요.
내려가. 나, 낙하한다. 메르시달.
솔저 이 층, 솔저 이 층. 왼쪽 이 층, 저희 이 층.
아, 씨발. 그 와중에 아나 화염강타로 잘라버리.
아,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라인필, 라인필.
솔저도 솔저도 솔저부터. 라인 말고 솔저부터. 나이스.
어, 에임이 그냥 따라.
솔저부터 따요 무조건 솔저부터.
솔저 어딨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솔저. 잡았어.
어, 씨발, 무서워.
야, 다시 이 층 먹자. 다시 이 층 먹어. 응, 다시 다시.
못 잡으면 존나 때릴 것 같아.
승부하기 늦었어.
아 핵한테 치면 안 되잖아요. 이깁시다.
아, 이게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에, 이겨요 이겨요 이겨요. 저도 그만해요.
이겨 이겨.
이길 수 있어요. 집중해요. 와 핵메르시 씨.
디바, 디바 올라왔다. 나 케어 좀. 내려갈게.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아야 돼.
그래서 막아야 돼요.
야, 야, 힐 밴 한번 힐 한번 던져줘봐.
메르시부터 따야 돼. 메르시부터.
근데.
메르시 개피.
핵짤피.
라인짤. 야, 이쪽 디바 사이드.
핵 살아있어요. 핵 살아있어요. 조심.
아, 아, 이 층, 이 층.
솔저 궁 있어요, 하나님.
나 죽었어. 이 층, 이 층, 이 층 구름다리.
솔저 궁 있어요, 파라님. 아, 아나님.
아, 야, 이거
궁 씁니다, 바로. 바로 주세요, 저. 아, 매트리스, 씨.
아, 얘들 메르시 붙어있는 거 봐라.
까비.
아,
솔저 공 주고 메르시 빨대 꽂고.
아 이거 이거 못 비비겠는데?
야, 비벼?
이 층 있어봐. 나 망치 있거든? 디바랑 같이. 아, 아, 아이고.
아유, 안 됐다, 안 됐다.
아, 까비 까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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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해컷, 해컷. 부활.
됐어, 빼, 빼, 빼. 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까비, 까비. 그래도 일단 시간 다 빼면서 받고 있어.
아, 점수에 목숨 걸었네.
여기 애들은 어차피
영광은 이렇게 지나가지.
아, 왜 핵을 제재를 안 하는 거야, 병신들.
아, 뭘 내가 핵이야. 씨, 핵이면 치고 있겠냐, 지금?
이름 자체가 핵 같아. 근데. <laughs>
틀렸다, 우리 루시우.
아, 소리 존나 많다.
잘못 썼네. 야, 방, 야, 없어?
두 명, 두 명.
여기 왼쪽, 왼쪽에 로드호그.
디바니 무조건 솔저만, 디바니 무조건 솔저만. 딴 거 보지 마요. 무조건 솔저만.
로드호그 있다.
솔저 개피.
컷. 아, 소리 났었는데.
로드호그.
아, 나 오른쪽, 아, 나 오른쪽. 아, 잡아요. 아, 잡아, 아, 나. 나이스. 솔저 올 거예요, 이거.
어?
어, 뭐고, 쏘리, 쏘리. 아, 시간 다 돼서 다 온 줄 알았다.
솔저 왔어요.
저기, 자리야.
공 있다. 공 있어, 나. 망치 한번 간다. 너프. 망치.
나이스. 솔저만, 솔저만 무조건.
아, 야, 피, 레드 피. 와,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이거 잘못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솔저 죽었어요, 솔저 죽었어.
아, 됐다, 이거.
지금 밀어내요, 아나님.
어, 다 그게 뺐어.
빠지마, 빠지마, 빠지마. 솔저 없을 때 밀어야 돼요. 메디스 딸피. 그래 빠지고.
아, 나 삼켰어.
호구, 호구 개피.
야, 나 힐 좀.
솔저 올 거예요. 디바님 준비. 솔저만 봐야 돼요.
거기 힐 안 들어가는데.
오케이, 나 이거 먹었어.
디바 깨지고 송하나. 부활. 집중 집중. 로드 딸.
야, 나 힐 케어, 힐 케어, 힐 케어 좀.
저도 해.
오케이, 라인 케어 중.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에임 지린다.
이깁시다.
아.
뭐라.
핵은 어떻게 쓰는, 어떻게 사는 거예요?
네, 그런 거 궁금해하지 마세요.
뭐, 카페에서 산다 하던데? 아, 근데 메르? 핵 쓰는데 그거 다 빨대 꽂고 똥 쓰는 것 좀 에바다. 그냥 하는 거야, 이해하는 거.
야, 솔저야. 쟤 메모리냐?
메모리 메모리.
아유, 씨발.
근데 쟤 나 맥크리한테 왜 계속 죽었냐? 나 메모리인지도 몰랐네. 처음에 계속 잡았는데.
<laughs> 막 들어.
너, 넌 이미지야?
저 핵 아니에요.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아, 방송, 방송맨이야?
네.
어디서 방송해요?
아, 지금 아프리카에서 하고 있어. 군림보의 유튜브, 유튜브에 저 뭐야 군림보 치시면 나와요.
무슨 머신이요?
네?
무슨 머신?
생, 생, 생머?
아니 군림보요, 군림보. 군림보.
어? 볼림보?
네.
인보?
림보 뭐요?
아주 한지 얼마 안 됐어요.
뭐가 뭐예요?
이, 이게 뭐라고?
군림보 그분은 카스 걸로 알고 있는데 카스 옛날 맞죠?
알아?
어, 카스 했던 사람도 맞아요.
진짜?
네.
나보다, 나보다 네가 높아?
네, 높아요, 더진님보다.
그럼 형이네. 네가.
아니, 뭘 형이에요. 저 어려요. 일단 이깁시다, 고. 아, 나 핵 보면 짜증나서 안 되겠어. 잡아야 돼, 이건.
뭐라도 맞네?
응.
이런 최순실 같은 놈들 잡아야 돼.
걔, 얘 걔래.
이깁시다. 바스 나오면은 조합 바꿔서 바로 오죠.
상대방 핵이야 지금.
바스 나오면 조합 바꿔서 오죠. 파라.
알아.
바스 나오면 우리도 바스 하면 돼.
네, 우리도 바스 하면 돼요. 심해 꺼내고. 파르시.
아이야. 야, 핵 빨리 켜봐.
봤어 없어, 봤어 없어.
돌림 본지 뭐 고집구형인지 뭔지.
알아.
위에 파라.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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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리야.
메르시 컷.
글로 가면 안 돼.
메르시 컷.
어, 글로 가면 안 돼.
파라 딸피. 디바니 무조건 솔저만 물어요. 딴 거 보지 말고. 솔저만, 솔저, 솔저만. 솔저 완피. 솔저 완피, 솔저만 물어요.
얘네 내려온다. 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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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디바 깼고.
파라 필, 파라 필.
떨어졌어, 라인.
파라 컷.
오, 오.
아나 딸피. 솔저만 물어요. 솔저만.
인정하자 말을 하자.
솔저 이제 솔저 이 층. 솔저 컷.
솔저 개피.
오른쪽에 메르시.
메르시랑 맞다이 뜨고 있다.
아, 왜 이렇게 빡시냐, 솔직히.
아유 아파. 뭐가 빡세 이거. 스무스하구만.
아니, 우리 실력이 안 되잖아.
우리 차 포르쉐 각인데?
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밴을 하고 싶은데 차단하고 싶은데 이겨야 돼가지고 좀만 이해해주세요. 지금 조금만 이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지기가 싫어가지고 웬만하면 차단하겠는데 정말 죄송해요.
파라 오른쪽에 파라.
일단 이기고 차단해버릴게요.
아 파라 이 개새끼 오십 야 방벽 좀 세우자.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망치 왔어?
솔저만 봐. 솔저만 솔저만.
야, 여기 위험해. 여기가 제일 위험하다.
파라 뒤에 내가 땡기고 있었다.
아유 아파 아유 아파.
다음 타에 가자.
그래 그래 다음 타임.
다음 타에 충분히 가지.
음.
할 수 있을라나? 아, 디바.
리퍼 나왔어요.
어, 디바 잠깐만, 내 밑에.
아 이 층, 이 층으로 가자. 이 층으로.
Go go.
이 층으로 간다.
잠깐만, 하나 올라갈게.
방벽.
과연 강타 씨바 물어 때리고.
하나 뒤에.
아, 솔져 솔져 다운 솔져 다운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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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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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망치가 건다.
솔저 물렸어요. Help.
그만 버릴게.
뭐야?
파라.
아씨. 야, 뒤에 아나랑 아나랑 디바. 뒤에 아나 디바.
야, 있다.
너프? 아야 이거 이 층 먹어야 돼. 이거 이 층. 어 야 솔저 내려왔다.
솔저 어딨어, 씨발.
뭐야?
야 새끼. 깡패 새끼. 양아치 새끼. 일 인
솔저만 나오게 다.
리퍼.
어?
아, 돌지 마.
느리냐? 갑자기? 좀만 밀면 이긴데. 안 됐어. 공이야 공 아예 쓰지 마. 공 우리 육 인 모아 그냥. 전투가 너무 망했어.
솔저 멀리, 왼쪽 멀리.
아니네 메이로 바꿨네? 쟤는 공 없겠다. 망치 하나 있겠다 망.
어, 뭐야? 씨, 솔저 왼쪽에 있었어요. 조심.
못 빼보자. 야, 야, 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힐 밴도 빠졌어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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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아, 나 잔다.
라인 라인 일 배.
아, 나 막았는데 왜?
일단 일단.
다 빼, 다 빼, 다 빼. 와, 손대지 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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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이고, 다 죽었나? 아, 궁 괜히 썼네.
어, 존나 괜히 썼어, 이거. 맞아, 너? 군림보, 군림보 맞아?
네.
왜 썼어, 십대. 아, 미안해, 형. 가끔 그래. 점수 나보다 너무 귀엽.
밀어요.
미안.
솔저 멀리 있어요. 왼쪽 멀리 아나랑 같이 있어요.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컷.
메이 개피. 메이 짤, 메이 짤.
초밥 떨궈봐. 솔저 초밥 떨궈봐. 아, 와이, 하와이. 오, 나이스. 솔저, 솔저
야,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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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나이스. 밀어, 밀어. 화물에 루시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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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끝났다. 아, 야, 죽지 마.
약간 일. 이거 솔저 하나.
끝.
수고하셨습니다.
방학, 쌤.
아?
핵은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참교육했네.
아우 씨.
Unbelievable.
와, 이때 매트리스 켜주고. 와. 핵을, 아니, 이거 궁은 왜 쓰는 거야? 와.